지금부터 병기 자세 들어갈 건데 먼저 캐리 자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병자세는 총네 개가 있고 플러스 원 그게 캐리 자세입니다. 한국말로는 우리가 병기 목에 걸어라고 표현합니다. 기본적인 캐리 자세 병기는 수직으로 내려갑니다. 영어로는 우리가 folding it in 병기가 접히니까 folding it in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보통 이런 식으로 살짝으로 기동을 하던가 아니면 야지에서 위협 상황이 없으니까 편하게 이렇게 기동할 때가 있습니다. 캐리 자세는 먼저, 멜빵을 잘 조절해야 돼요. 이 개머리판이 제 턱. 보시면, 한 주먹이 들어갑니다. 이게 정상적인 위치입니다. 사육자세 총네 가지. 첫째, 하이 폴. 하이 폴트는 총구가 천장으로 가야 돼요. 각도를 얘기하면, 180도 위로 갑니다. 그 다음 자세는 하이 레디, 각도 45도. 그 다음에 로우 레디, 각도 45도. 그 다음에 로우 폴. 총구 보면, 완전 밑으로 갑니다. 어, 기본적인 룰은 우리가 내부진화 할 때는 하이로 가고 그리고 야지에서는 상황에 맞게 합니다 복도에서 하이포어 격실에서는 하이레디가 나오겠죠 겨누지 않으니 그리고 파지 당연히 손가락은 빠져있고 손가락이 여 위에서 놀면 안 됩니다 기댈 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위로 옛날하고 지금하고 자세가 많이 다릅니다 운동 자세라고 표현합니다 다리를 벌려가지고 무릎은 살짝 굽히고 그리고 편하게 쓰시면 돼요왜 이게 운동자세냐? 경기로 하이 레디, 그 다음에 경기가 주변기가 없을 때는 권총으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당검, 그 다음에 격투기 자세. 다 같은 자세입니다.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자세라고 표현하고, 여러분들이 태권도를 했던, 야구를 했던, 비슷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게 운동자세입니다. 중요한 점은 부대마다 SOP가 다 다릅니다. SOP는 Standard Operating Procedure라고 표현을 하면서, 자기만의 규칙이 있어요. 자기 부대 규칙이 있습니다. 각 부대마다 규칙이 다릅니다. 저희 부대, 유리티 칠이나미네비칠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무밴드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왜이 고무밴드가 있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멜빵 깔끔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제가 차량 전술할 때 차량을 타면 물론 이런 식으로 멜빵 매고 있으면 되고 아니면 장거리 기동하면 제가 병기를 벗고 멜빵을 처리하고 옆에다가 정리를 합니다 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멜빵 처리하는 용도가 되고 두 번째는 여기 뭐 끼기 위해서 g 라이트가 될수 있고 g 라이트는 라이트 스틱 k 입니다 아니면 다른 액세서리그 다음은 펀치를 설명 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주먹으로 펀치하는 거 하고 비슷한데 여기서는 이제 병기를 펀치하는 거죠 하이레리어에서 이런 식으로 펀치를 합니다 약간 병기 갖고 찌르는 느낌이 나겠죠. 해야되면 총검술이 나와요. 얼마 전에 육군부대에서 총검술 뭐 없앤다 뭐 이런 말 많이 나오는데 잘못된거예요 총검술 없애는 게 아니라 현대화 개발시켜야죠. 그래서 우리는 총검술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요. 내부 진압할 때, 영어로는 CQC라고 표현하죠. Close Chorus c o m b u t 총검술 무지무지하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격실 들어왔는데, 뒤로 들어와서 붐붐 뿜. 근데 탄이 안 나올 때가 있죠. 잼 나서. 와 그러면 여기서 그냥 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제 권총 뽑는 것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총검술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펀치를 설명 드릴게요. 하이 레디에서 펀치할 때 슬로우 모션으로 하겠습니다. 제 개머리판 보세요. 약간 나가면서 견착이 돼요. 잘 모르는 분들은 여기서 병이를 그냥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데 만약에 플레이 캐리어가 있으면 그리고 플레이 캐리어에 뭐 탄창도 있고 여러 가지 악세사리가 있는데 걸립니다. 그래서 살짝 병기가 나가야 되고 두 번째는 약간 찌르는 모션이 나가야 된다 왜? 혹시나 잼 나오면, 그러면 사람을 찌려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트레이닝 용이기 때문에 곡선이라서 날카롭지 않은데, 보통 실 병기에는 소용기가 날카롭습니다. 그러면 찌를 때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 안에 쳐들어가겠죠. 찌르면서, 그래서 그런 용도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 부대를 다니면서 이렇게 교육 및 컨설팅하고, 기본적인 병기 과정. 또는 전술 과정 할때 베이스부터 시작합니다 장비교육, 병기교육, 자세들 기본적인 자세들 느끼는 게 뭐냐면 많은 부대들이 군인들몸못 믿어서 그런지 특히 보병부대 병기를 묶고놓고업드려 사격만 시키고 정말 감동적인 것은 많은 군인이 자기 사비를 내고 장비를 삽니다 광장비를 사고 스코프를 사고 레이저까지 사는데 얼마나 그게 충실한 군인입니다 안타까운 게 위에서 안 도와주고 있어요. 위에서 예산을 확보하지 않고, 위에서 그런 좋은 장비 도입시키지 않고, 우리나라에 정말 훌륭한 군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군인들 때문에 발전이 있고, 그런 군인들이 잘 단합을 하면, 언젠간 우리나라도 정말 뛰어난 전투력을 갖고 발전을 할수 있다고 믿습니다.